학습 기술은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겠지만 제가 지금 여기서 강조하고 끌어가는 것은 바로 집중력, 기억력, 이해력일 것입니다. 이 세 가지의 학습 기술만 있다면 아이는 공부를 못할래야 못할 수가 없게 되는 것이죠. 그렇죠? 집중력이 있는데 내가 집중력이 있어서 여기 몰입이 되는데 어떻게 공부를 못해요? 나 공부 안 하고 싶어도 아니, 안 하려고 지가 발버둥을 쳐봐. 이 세 가지 힘이 있으면 안 할 수, 못할 수가 없는 거죠. 기억력이 있어서 내가 선생님의 얘기를 잘 기억하는데 쓸데없는 것까지 기억하는데 어떻게 공부를 못해요? 그렇죠? 이해력이 있어서 선생님이 그냥 좀 어렵게 설명을 해도 난 그냥 알아들어. 그렇다면 어떻게 아이들은 왜 스스로 공부를 하지 않을까? 제가 많은 학교 현장에 다니면서 아이들한테 물어봅니다. 너희들 지금 가장 하고 싶은 게 뭐야? 라고 물어보니까 아이들이 가장 원하는 것은 공부 안 하는 거요! 라고 대답할 줄 알았는데요. 공부를 잘하는 것이었습니다. 공부를 잘하는 애들이나 공부를 못하는 애들이나 공부 잘하고 싶다는 거죠. 그런 마음은 다 누구한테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원천적인 학습 동기를 다 가지고 있는 겁니다. 공부 잘하고 싶은 마음은 다 있는 거예요. 공부하고 싶은 마음은 누구나 다 있어요. 그런데 지금 하지 않는, 지금 바로 행동하지 않는 것 때문에 어떻게 해요? 끌어다 놓고 막 시키는 거 아니에요. 외적 동기. 응? 이거 지금 안 좋다는 거 아니에요. 효과가 별로 없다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어떻게 자기 주도학습에서 감성을 건드려서 내적 동기, 네가 지금 뭐야? 꿈과 비전을 설계해봐. 그게 강하게 인지가 되면 지금 학습으로 이끌어 갈 것이라는 거잖아요. 그래서 꿈과 비전을 심어주니까, 심어주기도 어려운데 그 어려운 걸 심어주니까 아, 뭐가 되고 싶어요 까지는 설계해서 따라갔는데 나오고 나면은 당장 공부하적과 외적이 좀 함축된 그런, 그런 동기가 필요하다는 거지. 뭔가 표현이 좀 안 되겠는데 이게 좀 어떻게 행동으로 쫙 이어질 수 있는 이런 동기가 필요한 거예요, 지금. 저는 그런 동기를 외적 동기 같은 외적 동기. 외적 동기보다는 내적에 아주 가까운 외적, 그게 좀 더 내적, 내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어떤 외적 동기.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느냐? 내가 그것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꺼려하지도 않아요. 내가 막 좋아서 하지는 않지만은 그렇다고 그거 내가 해, 빨리 하고 말게요. 빨리 하고 다른 거 할게요. 별로 꺼려하지도 않는 동기라는 거죠. 이런 동기가 분명히 있습니다. 아이들한테 분명히 이런 동기가 있어요. 이런 동기를 찾아줘야 되는 거죠. 이런 동기는 어디서 오느냐?